한 글자 한 글자 가슴 속에 담겨있던 생각들을 글자 그대로 엮어 세상에 내놓습니다. 그렇게 나온 솔직하고 담백한 글은 복잡한 일상에 찌든 사람들의 영혼을 쉬게 해주고 세상은 그래도 살만한 곳이라는 위안을 줍니다. 삶의 무게를 담아 삶의 향기가 배어있는 글을 쓰는 최중호 작가를 문학의 향기에서 만났습니다.
50여 년째 수필을 공부하고 있는 최중호입니다. 예, 제가 대학 도서관에서 1971년도 수필문학이라는 잡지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내용도 짧고 본래 본인들의 경험을 쓴 것이기 때문에 재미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나도 수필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교지라든가 대학 신문에 글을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976년도에는 천안문학에 참여를 했고, 1980년대에는 대전 충남 수필문학회 창립 회원으로 참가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글을 쓰고 있습니다. 1973년도 여성동아에 제5계절을 위한 대화라는 글을 한번 보내봤습니다. 그랬더니 5월호에 실렸는데 소설가 안수길 선생님께서 좋은 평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갖고 더욱 수필 쓰기에 정진을 한 결과 1991년도 11월호에 수필문학 11월호에 매월당의 자화상으로 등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분들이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인물들은 한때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고 또 추앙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사람들한테 잊혀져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이분들의 값비싼 희생이라든가 명성을 다시 글로 써서 일반 독자들에게 알려주는 하나의 글로서 봉사하는 봉사자 역할을 한번 해보자 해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글을 쓰는 데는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한 곳을 찾아가서 한 번에 글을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영감이 떠오르지 않으면은 몇 번씩 찾아가서 제가 글을 쓰고, 그래도 느낌이 오지 않으면 쓰지 않아서 탐방한 곳보다 쓰지 않은 곳이 더 많습니다.
그의 수필에는 우리의 역사가 숨을 쉽니다. 우리의 역사와 정신문화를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역사 현장을 직접 답사하며 발품을 팔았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잊혀져 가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시작한 일. 어쩌면 이 일은 우연이 아니라 운명 아니었을까요? 잊히지 말아야 할 역사와 그 안에 숨어있는 인간적인 감정까지 담은 작가의 수필이 큰 울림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예, 학교에 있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을 제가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들과 대화를 하면서 소재를 얻을 수가 있었고, 또 교직에 있다 보니까 여름방학, 겨울방학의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 시간에 책도 읽고 글도 쓰고 문화유적도 탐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역사 수필을 쓰려면 첫 번째로 정확한 내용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글을 써서 발표를 하게 되면은 일반인들도 읽지만은 그 글은 역사를 전공한 학자들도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틀리게 되면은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을 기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글을 쓸 때 어느 한 인물을 선택해서 그 인물의 출생이라든가 성장, 그리고 어느 지역에 가서 벼슬을 했고 이런 활동 과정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 수필을 우리나라 수필계의 대부이신 박연구 선생님한테 보여드렸더니 이게 무슨 수필이냐고 하더라고요. 이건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사전이라든가 책을 보면 누구나 쓸 수 있는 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역사 수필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말씀드렸더니 어느 인물에 대해서 쓰더라도 그 인물의 한 단편을 부각해서 쓰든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일화 같은 것을 탐방해가지고 그걸 쓰는 것이 바로 역사 수필이고, 글을 쓰기 위해서 부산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정발장군 동상을 가봤습니다. 그래서 정발장군 동상 뒤에 약전이라고 요즘 말로 말하면 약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약력을 보니까 나라를 잊지 않음이 충이요, 싸우다 죽으면 장이라고 해서 충장이라는 시호를 1657년에 내려졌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정발장군에 대한 글을 쓰기 위해서 책도 들여다보고 인터넷도 찾아보다가 이게 정확한 내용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해서 조선 왕조실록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657년 1월 1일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그 약전에 기록되어 있다는 1657년에는 정발장군에게 시호가 내려져 있다는 내용이 없었습니다. 단지 임진왜란 때 동네 부사였던 송상현 공에게 충렬이라는 시호가 내려졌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발장군에게 시호는 언제 내려져 있을까 하고 계속해서 책을 읽다 보니까 1686년 숙종 12년 12월 21일자에 정발장군에게 충장이라는 시호가 내려져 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장군 양력에 새겨져 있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닌가 해가지고 부산광역시청으로 전화를 해서 그 내용을 새로 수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사람들이 1657년에 정발장군에게 시호를 내려졌다고 했는데 지금은 1686년에 내려졌다고 사람들이 올리고 있습니다.
최중호 작가는 그동안 발품의 값을 열정과 성실로 대신하고 마침내 가장 좋은 글로 독자들에게 공감과 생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의 생각과 현실이 녹아있는 글. 그 속에서 우리는 동질감과 유대감을 느끼고 동행하고 싶은 마음을 느낍니다.
제가 처음에 수필 공부를 할 때는 우리나라 수필계의 대부이신 박연구 선생님하고 전화보다는 편지로 연락을 많이 해서 제가 쓴 작품을 보내서 첨삭도 받아보고 이런 연락도 했고, 또 그 민속학자로 유명한 서정범 교수님, 그리고 윤무춘 수필가님들하고 교류를 했고, 문단 활동을 하면서는 이상보 박사님, 장백일 평론가님, 유혜자 수필가님들과 교류를 하였습니다. 그 서정범 교수님하고 만나서 목욕탕까지 같이 간 경우도 있고, 제 작품을 읽어보시라고 주면은 읽고 잘못된 점은 지적을 해주셨고, 좋은 것은 또 칭찬을 많이 받아서 제가 수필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역사적인 수필을 쓸 때는 아무 인물이나 선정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 효자라든가 충신, 청백리 등 그런 분에 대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글은 써가지고 바로 발표하는 것이 아니고 퇴고를 10번에서 20번 이상도 퇴고를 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글을 쓰다가 글이 잘 안 써지면은 잠을 푹 잡니다. 그리고 또 수필, 다른 사람이 쓴 수필들도 있고 또 유적지 탐방도 하고 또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수필을 쓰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한 것이 한 2,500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 자료집을 들춰가면서 이 작품을 쓸까 저 작품을 쓸까 수필의 구상도 하고 있기 때문에 슬럼프 같은 것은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예, 첫 수필집 장경각에 핀 연꽃에 수록된 갈 수 없는 낙화암하고 단재 선생과 연, 그리고 아직은 수필집으로 역지는 안 했지만은 사비성과 알함브라 궁전이라는 수필이 있습니다. 단재 선생과 연이라는 작품은 제가 우연히 속리산을 가다가 길에 이정표에 단재 신채호 선생 묘소라는 그 이정표를 봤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 그곳을 한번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재수를 마련해 가지고. 그래서 그 선생의 묘에 참배도 하고 뒤에 영정을 모신 단재 영각에 있어서 그곳에 가서도 참배를 했는데 그 주변을 둘러보다가 그 앞에 조그마한 산언덕이 있었어요. 그 산언덕 위에 연이 하나 올라와 있는 걸 보았습니다. 제가 볼 때 연을 띄우는 사람도 보이지 않는데 연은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글을 하나 써야 되겠다. 어떤 내용이냐? 사람의 인연, 사람끼리 만나는 인연하고 또 연이 얼레에서 실로 연결돼서 보이지는 않지만 하늘로 떠 있는 것을 복합적으로 한번 구상해서 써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글을 썼는데 신문에 보니까 신채호 선생 후손이 손자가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등록금이 없어서 대학을 포기하게 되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 기사를 보고 신채호 선생이 북경에서 독립운동을 할 때 우리 독립운동가 혹은 교포들의 후손들을 가리킨 적이 있어요. 박달학원에서. 그때 장봉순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장봉순이 공부를 하러 왔는데 추운 겨울에 양말이 없어서 떨고 있는 것을 보고 신채호 선생님이 양말을 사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봉순이라는 여자는 독립을 해서 우리나라로 돌아왔고, 신채호 선생은 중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로 만나지는 못했지만 장봉순이라는 사람의 딸한테 무슨 얘기를 해줬냐면, 신채호 선생이 자기가 어렸을 때 고생을 할 때 양말 한 컬리를 얻어 신은 기억이 있다 해서 딸한테 시간이 날 때면 얘기를 해준 기억이 있어요. 그 신문의 사연을 보고 장봉순의 딸이 신채호 선생 손자를 만나서 등록금을 대줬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아, 이게 인연이라는 것은 당대에도 서로 만날 수 있는 것이 있지만은 이렇게 세월이 흐른 후에 할아버지가 맺었던 할아버지와 어머니가 맺었던 인연이 손자와 딸이 또 만나게 되는 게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해서 단재 선생하고 손자, 단재 선생 손자하고 장봉순 씨의 딸이 만나는 거 인연이 아닌가. 이 인연이라는 건 서로 보이지 않는 어떠한 끈으로 묶여져 있는 게 아닌가 해서, 또 연을 우리가 먼 곳에서 띄우다 보면은 사람하고 연하고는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돼 있거든요. 그 연도 원래 연결된 실로 연결되듯이 사람의 인연도 보이지 않는 인연으로 연결되지 않았나 해가지고 연에다가 비유를 해서 글을 썼는데, 또 장봉순 딸하고 참 장봉순 선생하고 신채호 선생이 만날 때는 연이 하늘 높이 올라가는 걸로 제가 비유를 했고, 서로 헤어질 때는 연이 바람을 타지 않아서 떨어지는 걸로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해가지고 그 단재 선생과 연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사제지간에 양말 한 켤레로 맺어진 정이 70년 세월 뒤에 인연으로 만났다. 그녀의 딸이 선생의 손자에게 학비를 조달해주기로 한 것이다. 그녀의 딸도 보이지 않던 인연의 고리를 찾은 것이다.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선생이 우리의 상고사를 연구하기 위해 돌아보던 집안현 쪽에서 불어오는 북풍인가 보다. 산 너머에서 연이 다시 보인다. 바람을 받은 연은 실끝을 몰로 천심을 겨누어 오르고 있다. 아직도 내겐 실도 인연의 고리도 잘 보이지 않는다. 내가 띄우는 연은 어떻게 날까 궁금해진다.
45편의 수필을 수록하려고 하는데 11편이 역사 수필이고 나머지 34편이 일반 수필입니다. 그 멈춰진 시계의 비밀이라는 것은 우리 5천만 겨레의 염원인 통일을 기원하는 뜻으로 붙여본 이름입니다. 제가 튀르키예에 갔을 때 이스탄불에 가면은 돌마바흐체 궁전이 있어요. 아주 화려한 궁전입니다. 그 궁전에는 투르키예 공화국을 건국하신 무스타파 케말 초대 대통령을 지냈던 분이 기거했던 방이 있어요. 그 방에 가면은 9시 5분을 가리키는 시계가 멈춰 있어요. 그러면 9시 5분이라는 시계는 뭔 뜻이냐? 모든 투르키의 국민들이 국민의 아버지라고 추앙하시는 분이 케말 대통령입니다. 그분이 돌아가신 시간이 9시 5분입니다. 그분을 기리고 그분의 돌아가신 시간을 모든 국민들이 기억하라는 뜻으로 9시 5분을 가리키는 시계가 멈춰져 있는데, 그분의 기일이 되면은 9시 5분에 전국적으로 사이렌을 울리고 1분 동안 묵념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할빈역에 가면은 안중근 기념관이 있어요. 그 안중근 기념관에 들어가면은 안중근 의사가 권총을 들고 누구를 향해 쏘려고 하는 전신 모형을 갖춘 전신상이 있습니다. 그 전신상 뒤에 9시 30분을 가리키는 시계가 있습니다. 그 시계도 물론 멈춰져 있는 시계입니다. 그럼 9시 30분이라는 시계는 뭐냐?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해서 숨을 멎게 해준 시간입니다. 그래서 두 군데 가서 멈춰진 시계를 보면서 사건이나 어떠한 인물을 기리기 위해서 시계를 선택해서 사람들에게 기억하게 하는 것을 보고, 우리나라에도 그런 멈춰진 시계를 하나 만들어서 걸었으면 어떨까 하고 통일을 기원하는 뜻에서 10시를 가리키는 시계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왜 10시냐 하면은 6.25 전쟁 중에 모든 전선에서 전투 중지 명령이 내려졌던 시간이 오후 10시입니다. 그래서 10시를 가리키는 시계를 판문점에 자유의 집과 평화의 집에 걸어놓고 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을 길러보자, 그런 뜻으로 했는데, 만약에 통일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이 멈춰진 시계를 다시 돌렸으면 하는 통일을 기원하는 뜻에서 멈춰진 시계의 비밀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멈춰진 시계와는 반대로 그의 열정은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
수필에 대한 헌신으로 다양한 시대, 생각, 사회적 변화를 반영하며 불멸의 창의성을 보여주는 최중호 작가는 문학에는 시간과 나이에 제한이 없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제가 신숭겸 장군의 글을 쓰기 위해서 대구 팔공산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전사한 장소에 묘소를 하나 조성해 놔서 참배를 하고 그 관리인한테 장군의 영정이 모셔져 있는 곳에 문 좀 열어달라고 했더니 열어주지 않아서 영정은 보지 못하고 그냥 팔공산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연휴를 택해서 춘천에 장군의 묘소가 또 있다고 해서 그곳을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춘천으로 가서 숙소를 정하려고 보니까 연휴라서 그런지 숙소가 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남이섬까지 찾아가면서 모든 모텔을 다 수소문했으나 방이 없어서 심지어는 찜질방까지 갔지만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5시쯤 대전으로 내려온 경험이 있습니다. 다시 평일날 신숭겸 장군의 묘소를 참배하기 위해서 춘천시 서면에 갔습니다. 그곳에 장군의 묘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장군 묘소에 참배를 하고 영정이 모셔진 곳에 가서 또 참배를 하려고 관리인을 찾았으나 외출하고 없어서 그곳은 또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왜 장군의 영정을 내가 볼 수 없는가 이것저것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시신이 완전할 땐, 모습이 완전할 때는 자기 모습을 남들한테 보여줘도 괜찮지만 시신이 목이 없는 시신이라 하면은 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부끄럽기 때문에 보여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그것은 우리 선열들이 나라 사랑하는 정신하고 역사 인식 그리고 잘못된 사회 인식 등을 개선하는 그런 내용을 글로 써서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알기는 수필은 붓 가는 대로 쓴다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결코 수필을 생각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쓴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수필이 자유로운 형식과 자유로운 사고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문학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수필을 쓰기 위해서는 진실의 바탕을 두고 호소력과 감동이 강한 문학, 해학과 재치가 있고 사상이 깃든 그러한 수필이라야 좋은 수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글을 쓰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예리한 통찰력과 풍부한 상상력, 그리고 해박한 지식과 사고력을 길러나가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 수필을 공부하는 사람들 간에는 이러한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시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울면서 들어가서 웃으면서 나오는데, 수필을 공부하러 가는 사람들은 웃으면서 들어갔다가 울면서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듯 수필은 처음에는 쉬운 것 같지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이 저는 수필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려운 수필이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쉼없이 정진하는 최중호 작가를 문학의 향기가 응원하겠습니다.